안녕.
안녕.
나는 특별 게스트.
나는 특별 게스트.
저는 얌얌이고요.
저는 얌얌이고요.
얘는 응가가 아닌 봉봉이입니다.
얘는 응가가 아닌 봉봉이입니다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미안, 깜빡했.
자, 얘가 봉봉이고요.
얘가 봉봉이고요.
<laughs> 얘는 얌얌입니다.
얘는 얌얌입니다.
이것이 뒤지고 싶나?
이것이 돼지고 싶냐?
언니한테?
엄마, 언니한테?
어? 진짜 맞고 싶니?
여기는 피아노 학원이고 지금 얌얌이 언니 피아노 치고 있어요.
필요하세요?
들어가세요.
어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허, 안녕하세요.
일단.
제 이름은 얌얌입니다. 제가, 얌얌이를 일단 저 홍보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
언니!
아, 네. <laughs> 구독창에다가 얌얌이 치고 구독자 79명인가 80명인가 같은 그거 나올 거예요. 그거 누르고 구독하세요. 그럼 당신이 80명의 주인공! 오케이? 오케이, 바이. 네, 하여튼 전 얌얌이고요. 얘는 제 실친 동생 봉봉이입니다.
봉봉이 아니고 응가!
응가예요? 아, 그래요? 네, 응가예요.
일단 이 영상의 주제는 얌얌이 언니가 저한테 엑스 목걸이를 선물해줬어요. 내가 엑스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고!
얘가 좀 미쳤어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얘가 좀 미쳤어요. 맞아야 돼요.
일단 뜯어볼게요.
어머, 초점이 미쳤네. 한 명의 게스트 한 명이 더 왔네.
초점이 좀 그러네요, 진짜.
얘 이름도 응가인데요. 얘는 유튜브 안 해요.
안 열리네요. 그냥 부셔버려요.
<laughs> 아, 얘는 트름쟁이에요.
응.
트름 정말 멋있게 하는 친구예요.
자.
맛있겠다.
언니!
참고로 여자입니다.
자, 빨리 보여주시죠.
맛있겠다.
<laughs> 이렇게 있는데요.
초점이 잘 맞아졌네요, 갑자기.
목걸이는 맛이 어떠냐?
반짝반짝 내가 눌렀지롱.
반짝반짝, 반짝반짝.
그거는 아니잖아.
<laughs> 어쨌든 제가 엑스 좋아하는 건 어떡해요?
제 귓구멍이 터질 것 같아요. 미쳤어, 쟤. 쟤 미쳤어요, 좀.
어쨌든 얌얌이 언니 꼭 구독해주시고 끊을게요, 이제.
안녕!
안녕.
편집은 제가 했어요!
안녕. 아!